올라, 아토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최근에는 게이밍에 특화된 마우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 게이밍에 있어서 레이저는 굉장히 좀 독보적인 제품들을 출시했었죠. 이 초경량 마우스 바이퍼를 시작으로 완벽한 무선 게이밍 마우스라고 할 수 있었던 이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레이저 브랜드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예상하고 계셨을 겁니다. 야, 왜 이 모델이 조용할까? 얘 왜 안 나와? 라고 말이죠. 이 레이저의 베스트셀러 모델 데스애더가 더 강력하게 돌아왔습니다. 바로 레이저 데스에더 브이투입니다. 우선 패키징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표면에 데스에더 브이투라는 문구가 보입니다. 크로마와 포커스 플러스, 그리고 측면으로는 주요 특징이 설명되어 있네요. 일단 레이저의 최신 기술이 다 들어간 데스애더라 기대가 됩니다. 이 레이저 마우스 패키징은 늘 똑같죠. 일단 박스는 소중하니까 소중하게, 그리고 또 뭔가가 지나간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기분 탓인 건 아시겠죠? 자, 마우스를 빼내고 패키징은 또 소중하니까 소중하게. 자, 우선 커넥터는 레이저스럽게 녹색 유에스비 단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케이블은 이 바이퍼부터 적용된 이 스피드 플렉스 케이블이 적용되었습니다. 요거 사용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굉장히 유연하고 부드럽고 가볍습니다. 마우스는 좌우 클릭 버튼과 중앙에 휠이 있습니다. 그리고 휠은 이 클릭을 지원하고요. 좌우 클릭은 안타깝지만 예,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 뒤로 디피아이 설정 버튼이 두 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좌측으로는 사이드 버튼이 두 개 있고요. 그러니까 총 여덟 개의 프로그램이 가능한 버튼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 우측을 포함해서 손이 닿는 부분들은 엠보되어 있는 고무 재질로 이 그립을 살려주고 있습니다. 자, 하단 비닐을 뜯어보면요, 뭔가 차이점이 보이실 겁니다. 최근 레이저가 출시하고 있는 이 마우스에 사용되는 테프론 재질의 마우스 피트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필 전환 버튼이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인디케이터를 통해서 사용 중인 프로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우스 버튼의 클릭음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데스에더 브이투에는요, 레이저 광축 스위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기계식 스위치가 가지는 이 debounce delay라고 하는 구조적 입력 지연이 거의 없어 평균 세 배 이상 빠른 신호 입력과 또 평균 사십 퍼센트 강화된 칠천만 회의 입력 내구성을 가집니다. 이 데스에더 브이투는 최근 나온 레이저 바이퍼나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에 탑재된 포커스 플러스 optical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최대 이만 디피아이를 지원하고요, 육백오십 아이피에스 값을 가집니다. 마우스 패드 표면 차이를 자동으로 보정해주는 스마트 트래킹 기능과 센서 데이터와 이 PC 간 싱크 불일치로 인해서 데이터 오차가 생기는 부분을 막아주는 이 모션 싱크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현재 레이저의 최상급 마우스라고 할 수 있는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에 탑재된 그 기능들을 그대로 품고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레이저 시냅스를 통해서 키 세팅과 또 매크로 세팅이 가능하고요. 뭐 디피아이와 폴링 레이트 그리고 트래킹 기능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기능을 마우스 onboard 메모리에 프로필로 저장해서 굳이 소프트웨어가 없더라도 다른 시스템에 사용할 때 원하는 마우스 세팅 값을 바로바로 마우스 자체 내에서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이 레이저 크로마가 적용되어 있어서 감성 넘치는 조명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만, 일단 제가 최근에 소개해드렸었던 레이저 바실리스크 얼티메이트보다는 확실히 조명 갬성은 좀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래도 뭐 레이저 마우스의 아이덴티티라고 할 수 있는 이 엉덩이 로고 조명 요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 요거를 좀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충분히 갬성 넘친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데스애더는 다른 것보다도 특유의 그립감을 좋아하는 분들이 꽤 많으실 겁니다. 그리고 뭐 다른 제품들이 훌륭하게 무선화가 되어서 나왔지만 아직까지도 아, 그래도 마우스는 유선이지 라고 하시면서 이제 유선 마우스를 고집하는 게이머들도 있는 만큼 데스에더 브이투는 상당히 매력적인 녀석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그리고 팔십이 그램의 무게는요, 가벼움을 추구하는 분들한테도 충분히 매력적인 요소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가격은 아직 제가 이 리뷰를 작성하는 이 시점에 정식 출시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유선 마우스 그리고 비대칭형의 이 착 감기는 이 오른손 그립감, 게다가 좀 경량형에 가까운 무게, 뭐 요런 요소들, 그런 것들을 선호하는 분들이라면 예, 아마 관심 가실 거예요. 거기에다 이 레이저의 최신 기술들을 탑재해서 이 한껏 올라간 성능까지, 이 데스애더는 게임에 있어서 유선 마우스를 고민하시고 그리고 최상위의 포식자를 갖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라면 꼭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할 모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 유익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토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확실히 대칭형 마우스보다는요, 저는 이 비대칭형 마우스가 주는 그립감이 좀 더 쾌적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비대칭형이라고 해도요, 이 바실리스크가 가지는 약간 그 슬림한 그립이랑 이 데스에더가 주는 그 약간 도톰한, 두툼한 요 그립이랑, 아, 이 그립감이 정말 미묘한 차이인데 말이죠. 야, 근데 한번 또 생각해보면 또 그런 또 이 미묘함을 느끼는 우리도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